반갑습니다. 백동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인교회 공사판 새벽예배 37번째 시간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5절에서 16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의 분명한 목적에 대해서 14절에서 이야기한 이 사도 바울은 이제 15절을 시작으로 약속이라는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사람들끼리도 서로 약속을 하면 지키는 것이 당연한 이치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죠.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물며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언약이라면 결코 변화될 수 없다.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바뀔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맺은 그 언약, 결코 하나님 편에서 파기되거나 변경되었던 적이 없습니다. 그 언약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 영원한 약속을 신뢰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속성이 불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102편 2절 말씀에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언제나 한결같으시고 영원하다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선생은 하나님은 변함도 없으시고 심지어 회전하는 그림자조차도 없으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한결같으신 그분의 약속이라면 우리는 그분의 약속이 쉽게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러한 신뢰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성실하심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을 맺은 성도들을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언제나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언약을 파기하거나 변개하지 않는 분이라는 사실에 우리는 신뢰를 가질 수 있는 것이죠. 히브리어 중에 헤세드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이 헤세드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자비하심 혹은 하나님의 인자라는 말로 번역이 되는데 충실이라는 의미가 함께하면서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해석되어지기도 합니다. 종합해보면 이렇게 불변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언약이 파기되거나 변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한 결과라는 것이죠. 이것이 역사적으로 증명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었습니다. 인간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언약은 처음부터 수천 년이 지난 후에도 하나의 초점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향해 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범죄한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는 이 한 가지 약속을 구속사의 매 시대를 통해서 다른 형태로 주어졌던 것이죠. 그래서 구약 성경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많은 이야기들로 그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이 없습니다. 신명기 4장 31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들과 맺으신 그 언약은 오늘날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것이고 지금도 여전히 이 약속의 말씀들을 믿는 자들에게 그대로 역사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아들을 주신 그분이 어찌 우리의 삶의 문제로 힘들어하고 고통하는 것을 그저 보고 두시겠습니까? 우리가 아픔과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미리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뿐만 아니라 피할 바위가 되어주신다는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것이죠. 얼마 전 뉴스에서 재미있는 양 한 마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잠깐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길을 잃은 지 얼마나 되었는지 알 수 없지만 털의 양을 보았을 때 꽤 오랫동안 길을 잃었던 것 같습니다. 이 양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양이 스스로 자기 털을 깎아낼 수 없는 것처럼 죄의 문제와 또 삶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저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로지 우리의 털을 깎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저 우리의 몸을 맡기고 주님, 제 털을 좀 깎아주십시오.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가든지 주님께로만 가면 신실하신 약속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의 몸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그러한 죄와 또 근심 걱정거리들을 깎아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그러한 것들, 쓸데없는 걱정거리들, 그리고 우리가 통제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의 삶에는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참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약속을 변개치 않으시는 하나님께 이 문제를 맡기시고 우리의 삶에서 어떤 놀라운 일들을 하실지 기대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은 결코 상황과 환경에 따라 변하거나 파괴되지 않는 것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찾아온 여러 가지 죄의 문제, 또 근심과 걱정거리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신실하신 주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이러한 것들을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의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또 피할 바위가 되시는 줄 믿사오니 주님께로 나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성취됨을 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갈 터인데 하나님, 이 삶이 고단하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